어제 이강재랑 하고. 어.
야! 욕심쟁이 새끼야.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니 그 개쓰레기 기계. 아니 진짜 존나 잘 쳤거든. 근데 안 나가. 내가 아니 한 일곱 번 여덟 번 존나 잘 쳐. 한 명 또 누구더라? 민우 윤정. 또 누구더라 한 명. 아니다 누구지?
저녁 밑에.
진우 윤정.
급하다.
치매인가? 어 진짜 누구지? 아 인정. 대박이다.
음료수 좀.
야, 니 여자친구한테 하는 거 내한테도 하려는데 미친놈아.
준영이 형, 민혁이 형이 음료수 좀 달래.
음료수 뭐? 아니 니 근데 생각 있으면 씨발놈 음료수를 많이 사야지.
아무거나 아무거나. 형 이제 공 안 차요?
안, 아, 안 산다. 홈이 탈퇴한단다.
아 진짜요?
진짜 야발이 없다.
어, 홈이 탈퇴 선언한다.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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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안경 벗고 일단. 아 왜? 일단 안경 벗고. 오 분. 일단 오 분. 보인다 나. 오 분.
아, 먹어, 먹어, 빨리.
뒷짐지고 오 분이면 되나?
아니, 카메라맨이 힘들구나.
그 브이제이 힘들다 이거 형님.
개빠르노.
템포 빠르다.
근데 니거 니거 너무 작다.
아!
생각이 아니 야 니는 너무 커서 지금 안 맞거든.
어.
그거 좀 작은 거.
봉철이 형 리치가 길어갖고.
개길다.
어, 그니까.
개길다. 개길다, 근데. 와, 나랑 비슷하다. 진짜 밑에, 한참 밑에 있는데.
그게 뭐인데?
와, 진짜 크긴 크다. 팔십팔이죠?
한 그 정도?
와, 개빡세다.
야, 이 씨발, 이 안경 이걸로 보이나?
야, 그러면
존나 작은데? 이, 이 선이 다 보인다, 선이.
니 어울리는데? 사진 찍어줄까?
존나 작다.
안 작다. 왜 마음에 들어?
누가?
나. 아, 나도 마음에 안 들어. 같은 소리 한다고? 음, 말이 심하냐?
더 심하게.
성진아, 세징야 보여줘, 세징야.
너 생각보다 싫어가지고. 안 나쁜데.
나 이거 영 점 사.
이게 보이는데?
나 벗은 거. 너무 작다.
오오오!
야, 오늘 채안이 순환시네.
살려, 살렸어, 살렸어.
어우. 아, 뭐가, 딴 데 찍고 있었노. 좆대. <laughs> 좆대. 구경하기 바쁘노, 씨. 아, 욕하면 안 되지. 아, 편집.
세로인데?
배고픈 날
야, 우리 지난주가 태하고 지지난주
지난주. 지난주는 진규랑
영수 가방 나온 거 존나 좋다. 갑자기 가방 들고 말이야. 근데 니가 하고 우리 몇 잔 안 먹었거든. 우리 남은 거면 다 먹었지.
근데 존나 오래 했어. 한, 한 시간 더 있어. 존나 얘기하자.
근데 그거 먹으면 다 깨져.
깨서 갔다 거의.
어.
아, 영수 형 까비.
너 너무 멀쩡해서 뮤직해서. 시원한 건데? 냉장고 시원하게 사는데?
거기 코카콜라 다 식었노.
이거 뭐, 무슨, 오일 송정 마트인가? 뭐 있던데, 저기야. 나 잘 모른다.
어, 가나 들어가, 들어가, 가나 들어가.
이 여자친구가 같이 있다가.
애매요.
또 오늘 못 가?
담배 한 대만요. 담배. 아, 먹어.
준영이 이제 다리 괜찮아요?
음. 내가 언제 마지막 쳤지? 한 삼 주, 사 주 됐나? 괜찮으면 공차로 오겠지.
안 온다며.
왜? 마무리. 그만 먹어라.
없는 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마라.
뭘 해준다 안 느낀다.
기약이, 말 좀 많이 해라. 달라고. 그냥 아무 말이라도 해야 돼.
원래 있을 때 뭐라 먹으라.
검은 팀 움직여, 움직여. 뭐, 검은 마스크.
너무 팀이니까.
누가 사주면 씨발 맛대가리 계속 하는 거야.
철형 펌 얼마 주고 했어요?
다 먹었, 다 먹다.
오만 원?
오만 원.
동네 미용실 다닌다.
요즘
거기 다닌 지 오래됐다.
음, 단골인가 보네.
세븐.
나인 나인.
아니,
어, 뭐, 뭐 언제 공간 좀.
세븐 말고 나인.
나도 한 시간.
어, 요즘 마스크 끼고 머리 잘라주대.
점심 열 시에 먹었어. 원래, 원래 늘렸다.
여기 옆 붙여준 다음에 이것만 내리고 옆에 깎아주고.
마무리 마무리.
아, 니, 니도 마스크 끼운다고?
어, 오늘 저, 오늘 다.
아니? 어, 나도.
어, 미용실 갔는데, 어,
나 염색, 염색하는데도 마스크를 한 개 주대? 왜 줘요? 이러니까. 아, 이거 할 때도 마스크 끼세요. 이러대. 근데 나 안 벗거든, 계속.
미용실 갔는데, 이렇게 내리고, 옆에 스티커, 그 테이프
미용실은 무조건 벗어야 돼.
아, 이거 카메라를 안 보고 내가 그냥 움직이면 되는구나.
붙여가지고, 옆에 깎아주고 다시 올려주고.
아, 진짜? 나는 한번 벗으라대. 커트할 때만
아, 나이스!
뒤에는 하라던데. 씨발 하는데 갑자기 쓸 거예요. 아예 안 써도 돼.
공기 못 쉰다. 이거 찍어야 된다.
내, 내 찍을게, 내 찍을게, 내 찍을게, 내 찍을게, 내 찍을게.
여기도 걸렸나?
미용실 그, 그 뭐라 했, 서울 쪽에 한 명 걸렸을걸? 이것 전에.
벌금 있는 거 아이가?
요즘 다 벌금이잖아, 지금. 밖에 돌아다닐 때도 마스크 안 끼고 다니면 벌금이야.
야, 사장님.
지나가던 사람이 시청 직원이?
얘도 있다. 사장 마스크 벗기면 되네. 잡, 잡을라 할 때.
그러면 니 이제 동무 집행 다음으로
아니, 그, 그게 있다.
안녕하세요, 형님.
뭐, 뭐 먹을 때는 안 써도 되고, 그 다음에
당신, 어, 내가 다
뭐, 먹으면 다 있는
의, 어, 의도적으로 안 써가지고 누가 쓰라 했는데, 일 분이나 안 쓰면 그게 벌금.
형님, 뭐해, 뭐해, 뭐해. 굿. 안 돼.
나무
와.
안돼, 피씨방이랑 노래방 문 열어가지고.
근데 진짜 존나 많다.
어제 또 일 생겼다. 어제 무슨 노래방 다 문 열어가지고.
존나 아깝겠네, 어제.
어?
어제 존나 아깝겠네.
어제 씨발 내 한 거의 스무 군데 이상 들렸다.
까비. 하기형 까비!
다 들려가지고, 아, 사장님들 한 이, 삼 주 동안, 거의 삼 주 동안 고생하셨네요. 이러면서. 손님 보호하면
그거 터, 그거 잡혀있다가 그 전날. 그날 사장님 문 카드 왔다. 나 왔, 왔었거든.
걸렸다.
아니, 청원을 왔다. 노래방 거기서 유흥업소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시민 아닙니까 해가지고
아,
오.
해달라 했는데 그거 뜨고 나서 바로 올렸다.
그것뿐 아니다. 그 전부터 동영상 소환하고 계속 시청 찾아갔어.
바닥.
그래가지고 원래 원래는 일요일인가 월요일부터 문을 열었어야 됐거든. 열 수 있었거든 원래. 일요일이나 월요일부터 열 수 있었는데 월요일날 분명히 터졌잖아.
간다.
그래가지고 시청에서 공업 그 상황 좀 보자고.
와, 근데 속도 진짜 빠르다.
그것도 막 시나 이런 그런 거 따라 그냥 다르다대.
부산은 월요일부터 장사했다.
나이스.
오.
부산이
근데 근데 여 방은 노래방은 다 열 수 있었는데 씨발 경기도에서 그거다 이가 그거 예약제로 해가지고 해라 했는데 이 씨발놈들 다 거기서 또 걸려가지고.
형님 나이스.
게이트거리 해가지고.
또 했구나.
대구에는 대구에는 그냥 계속 장사했단다.
상훈아, 안녕.
어 맞다.
소매 안녕, 오랜만이야.
오고 끄지라 해라. <laughs> 참이 과자 먹을래?
내가 내가 먹으랬지.
어떤 선생님?
굉장히
선생님.
네가 좀
이야. 옆에 음료수도 있다. 사오면 내가 산 건 아니다.
군대에서 많이 먹던 링크인가 이거? 록스였나?
야,
아, 저 떨린다. 떨리기 시작했다.
먹어서 그런 거야 이거. 아니 나 어제 여덟 번째 많이 먹었어 둘이서. 어제 벌차로 벌차로 끌려가가지고 감성까지 시골이라고.
어, 나이스.
조심 조심, 발 조심. 안 다치게 발 조심.
시골이라고 소주 먹면서.
힐링캠프 간 것 같아.
화이팅 화이팅.
진짜 할 거 없어, 일단. 집에 가서. 아니, 자야겠다, 이거. 진짜 존나 무조건 잠이 올 때까지 마셔야겠다. 이러면서 딱 여덟 번.
그 집에 일도 해갖고 지금.
까비 까비.
아, 저 밖에 자대. 안 깨워, 나 안에 자, 자대 먼저 잤다. 아침 되니까 깨우더라고. 올라라.
이거 줄도 쉬어. 아빠 아빠 일 아빠가.
까비 까비.
목요일. 아, 근데 저녁에 한 일곱 시 돼갖고 깼거든. 씨, 나서 뭐 열.
까비.
아. 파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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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스.
이렇게 저래. 야, 패스. 보고 발전이 좋네.
<laughs>
뭐야?
아, 근데 카메, 카메라로 보니까 속도감 진짜 장난 아니다.
빠르다 너무.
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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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<laughs> 오, 형님.
왜, 왜?
오, 터치 예술인데.
천천히 걸려.
자연스럽게 따라가야 돼.
Good.
아, 형 브이제이 어렵네.
응.
어.
뭔가?
반대. Good. 까비.
아, 스무스하게.
응.
아, 아, 응.
딱 끊긴다. 이러면 확 돌면 동영상 볼 때 끊긴다.
아,
Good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해볼게, 해볼게.
동.
해볼게, 해볼게.
여전하다 이거.
음.
그리고 끝에 이제 맨 마지막 사람을 끝쪽에 잡고 이러면 이러면 전체적으로 딱 보이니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화면을 덜 돌려야 되지.
바로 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Good.
안 들어갔나? 아, 안 들어갔구나.
어, 헷갈리니.
네. 아, 카메라가 되게 멀리 보이네. 음. 아, 이거 어떡하냐.
갖고 천천히. Good. 발라. 건요 차지? 다 열렸는데 방금. 아깝다. 이게 축구냐? 저렇게 열심히 터치 이러면 그냥 이거 차.
준비해라, 준비해.
발 조심, 발 조심. 아, 기학이 형, 기학이 형.
오. 천천히 천천히 빨리 천천히. 너무 급하다.
아, 너무 길다. 미안하다. 쏘리. 와, 쏘리. 아, 쏘리, 쏘리. 와.
너무 안 맞다.
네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 인자기, 인자기, 인자기.
야, 뭐해, 건져.
오.
야, 인자기 믿어라. 인자기 봐라. 아, 결국에 골 넣는다니까. 아.
오! 오!
와, 오늘 채한이 씨발 얼굴만 커피 나오고 고추 먹고 다 하네.
오!
순환시대 순환시대.
그 와중에 우리 거. 정현이 형, 그 와중에 우리 거.
와, 악마 악마.
애, 애 아픈데 그 와중에 우리 거.
야, 건영 아니 수비 수비 안 하나 니.
빨리 들어온나? 니 뭐하노?
어, 인자기.
나이스. 라인, 라인에서 사는 남자. 인자기, 인자기.
알 터진다 이거.
오!
아, 알은 알은 제대로 안 맞어.
오! 기학이 형 나이스. 뒤에, 뒤에. 사이드. 리턴, 리턴. 손을 잘 쓰시네.
키프 안 이럴 것 같다.
답이 없다.
와, 맞고 싶은데 무섭다.
답이 없다. 답이 없어.
무서워요, 정현이 형 거.
앉아있어.
오, 아, 소리 너무 셌다. 쏠, 쏠, 쏠.
맞돌렸노?
아니, 아니, 맞다. 이거 끝까지야.
오. 아, 네. 장갑 줘라, 장갑.
아, 씨.
생각하고 불어라.
감사합니다.